한의학 세계화 지원단 사업 중에 하나인 외국 의료인 연수 프로그램은 한의학의 오랜 임상 경험과 기술들을 한의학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외국 의료인들에게 전수하여서 한의학의 어, 이런 기술적인 것들이 어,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서비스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즉, 한의학의 이런 기술들이 한국인들에 대해서만 서비스되는 것이 아니라 어, 세계의 어떤 건강 증진이라든지 복지의 확산 등을 위해서 외국에서도 한의학의 어떤 이런 기술들이 전수되고 시술될 수 있도록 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 한의학 국제연수사업은 보건복지부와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이 지원하는 사업으로서 전체 여덟 개 나라에서 온 열일곱 명의 외국인 의사에게 한의학을 알리고 교육하는 연수사업입니다. 첫 번째로서 첫 번째 일주일은 사전 오리엔테이션으로 한국어와 한국 문화 그리고 침구학이나 한의학 전반에 대한 기초이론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이후 임상 삼 주간은 자생한방병원, 청연한방병원과 함께 침구학, 본초학 등을 비롯한 한의학 임상 연수 과정에 대해서 집중 연수를 하게 됩니다.
My motivation is to learning more about Korean medicine, especially in pediatrics and adults patients.
한의학을 세계로. 대한민국 파이팅!